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했던 손가락 짚기 어, 일 부였다면 지금 이 부로 최종 점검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레 샵, 미 플랫 똑같은 음정이라 했죠. 솔 샵, 라, 시의 플랫 똑같은 음정, 레, 미, 파, 파의 파, 샵, 피, 솔의 플랫 똑같은 음정, 라, 시, 도, 도의 샵, 디, 레의 플랫 똑같은 음정. 자, 그런데 이 도, 레, 미, 파 요거를 샵으로 올리려면 손가락이 삼 번에 갔던 게 이 번에 가야 되겠죠. 그럼 자세 반대로 일 번, 일 번, 이 번, 삼 번이 여기가 되면 자연적으로 파의 샵이 되는 거죠, 이거. 자, 그 다음 옆줄에 솔, 라, 시, 도, 도 이렇게 짚던 것을 삼 번 얘를 치우고 이 번으로 갖다 놓고 다시 삼 번, 사 번 하면 솔, 라, 시, 도, 디가 되죠. 옆줄은 레, 미, 파, 피 그대로 삼 번, 사 번 이용하면 파의 샵을 올릴 수 있습니다. 옆줄도 라, 시, 도, 도의 샵 올리면 샵을 올릴 수 있고요. 자, 연주해 볼까요? 도, 레, 미 자리에 이 번이 가고요. 파, 그러면 자연적으로 사 번 손가락이 파샵, 피, 오케이. 그 다음에 옆줄 개방현 솔, 라, 시 삼 번 자리 이 번, 도, 디, 개방현, 미 벌리지 않고 그대로 파, 피, 솔, 라, 개방현, 라, 시, 디, 레. 내려와 볼게요. 솔, 피, 미, 레, 도샵, 디, 시, 라, 솔, 파샵, 피, 미, 레. 그대로 연결해서 올라가 볼게요. 자, 이때 이 번, 일 번과 이 번을 벌릴 때 일 번 손가락을 떼지 않기. 왜냐하면 기준이 돼야 되니까 일 번을 기준으로 해서 벌렸다가 오므렸다가 그래서 엄지가 살짝 밑으로 내려갑니다. 살짝 밑으로 내려가서 레, 미, 파, 피. 왜 아까 여기보다는 많이 더 벌려줬잖아요. 그래서 엄지가 같이 따라 나가주는 거. 옆줄도 마찬가지고 여기는 그대로 운지법 그대로 파샵 그대로 짚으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샵과 플랫은 똑같은 어, 자리긴 한데 어느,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임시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아, 방, 방금 했던 반복 연습을 많이 하셔서 익숙해지고 나면 청, 충분히 이해가 더 빠를 거라 생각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